수술 당일 준비사항 체크리스트. 가급적이면 아침 식사는 가볍게 드세요. 수술 시 엎드린 자세를 유지해야 하므로 아침 식사 과식은 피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. 수술 전후 갈아입기 편한 옷을 입고 오세요. 수술 후 환복 시 이식 부위 자극 방지를 위해 셔츠나 지퍼가 달린 편한 복장을 입고 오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. 장거리 운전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주세요. 드물게 수술 후 피로, 어지럼증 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자가운전을 해야 할 경우에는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해주세요. 세안 후 색조 화장은 하지 않고 내원해주세요. 수술 전후 물, 소독제 등으로 화장이 심하게 번질 수 있으므로 가급적 가볍게 기초 화장만 하고 내원해주세요. 혈압약 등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지참해주세요. 고혈압 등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미리 집도의에게 복용 중인 약물을 알려주시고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 약물을 지참해주세요. 수술 당일 준비사항, 체크리스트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맘모스에 연락주세요.